아, 이제 지쳐버렸어, 둘 다. <laughs> 매일 길어지면서. 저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.
이런 순간을 원할 거야, 지금.
그지?
일일구 왔잖아, 일일구.
어.
내가 들고 있다 힘들면 네가 바톤 터치.
심판 보시는 분들 옆에 게임 순서 번호 보던지랑 맞는지 한 번씩 확인 좀 해주세요.
아, 저기 무릎 감았구만, 이제.
어. 야, 이럴 때 팍팍 올라가야 돼. 뭔 말인지 알지?
쟤도 십자인대 나갔을까?
이거 바로
광주 애들인가 보다. 남자애들.
벌써 이십 대 십삼이야?
어, 많이 벌어졌구만.
야, 좀 이렇게 올리고 있자. 음. 야, 이게 초록색이니까 오히려 더 그림이 이게 색깔이 잘 나온다. 실력이 이제 나오는 거.
공이 빨라.
더 낮게 내, 낮게 내려오고.
뜨는 게 별로 없어.
어. 나.
아, 여기는 거시기 된다 했는데. 보험 처리. 그 병원비 해줘요?
병원비하고 수술비만 나오겠지? 수술하면은. 근데 재활비는 따로 안 나와. 그 병원 가서 재활 받는 거 있잖아. 통원 치료하면서.
둘 다 양쪽에 왼손잡이 한 명씩 있어.
그거, 그건 어느 정도 된 값더만. 근데 엘리트들 같은 경우는 거기서 해야 별 의미가 없거든.
아, 이런 실수하지 말라고.
병원 가서 해봐야 몇 분 안 해주잖아. 근데 엘리트들 그 전문 재활 치료센터 가면은 세 시간씩 해야 돼. 날마다 오라게야. 그 병원은 그렇게 안 해주잖아. 그냥 가볍게 이거 가동 이것만 몇 번 해주고 돌아가고 그래.
뭐야, 이렇게 잘 쳐? 어? 왜 이렇게 잘 쳐?
근데 아까 코치가 그 얘기하더라고. 저쪽에 한 명이 지금 아까 얘기했잖아. C급수가, C급수가 A래.
아, 그렇죠. A라고.
고급수가 C.
어.
바로바로 올라온다.
사기구만.
순식간이다, 그냥 점수가, 그치?
때리지.
그러니까 연속으로 실수를 하거나 그러면 안 되겠어.
예.
실려 나간다.
어허. 어디구만.
아니, 인제 온 거야?
쉽잖아. 너무 없잖아. 무릎이, 왼쪽 무릎이.
아, 바이바이.
아이고, 고생하겠다.
아유, 다 안 다치네,
이제, 진짜 없어, 진짜 없어. 안 해. 십칠 대 십일 됐어.
이렇게 하고 나서 한 번씩 점수를 봐야 되겠다.
이거는 못 이기면 양말 못하는 거 아니야?
잘한다니까? 잘한다니까? 그지?
잘해, 언니, 진짜.
그러니까.
바로 다음 게임인데.
야, 확률이 있겠어.
십오 코트.
이길 확률이 있을 것 같아.
와, 십오 코트 십오 경기인데. 십오 코트?
십사 코트? 십사 경기.
아,
시끄러워 죽겠네.
어떡해. 역전했어.
김남수님.
아저씨, 눈이 침침한가 봐.
자, 희숙이 언니는 진심이야. 티비까지 사가지고 배드민턴 어젯밤에 보더라, 야.
예?
원래.
김제클럽 전선우님, 한세훈님, 김제클럽 전선우, 한세훈님 십삼 번 코트로 나와주세요.
아, 아깝다. 아, 아깝다. 박빙이요. 아니, 난 여기도 이렇게 울리는데 소리 좀 안 질러주니까.
어, 아, 귀 아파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지금 저기는 뜻대로 안 풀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어, 이 정도면 <laughs> 어.
어, <laughs> 이 정도면 <laughs> 잘 되고 있어.
가능성 있는데? 이럴 거 아니야. 아, 좋아, 좋아. 야, 이 저게 좀 내려오나 봐, 점수가. 그지? 딱 두 개 걸려 있어야 되는데. 뭐야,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, 또? 아, 시끄러워. 저게 있잖아. 도움이 하나도 안 된다니까, 저런 응원이. 얘도 실수해본 거예요. 실수가 <laughs> 동영상 다 들어가. 실수만 하면 안 되지.
근데 어디 있어?
에이.
아.
응, 아니요.
어, 좋아. 야, 이렇게 하면 이런 상대가 이러면 좀 해볼만 할 것 같아. 그지? 박빙이면, 그지? 흥미진진하고 해.
체력이 떨어져 버렸구만. 확실히.
음!
십일 대 십구요?
팔.
역전이요.
지쳐버렸어.
아니, 저 좀 뚱뚱한 애는 좀 덜 못 치더라고.
어. 아니야, 쟤도 잘 쳐. 폼은 좀 그런데 오히려 더 침착하고 그러더라고. 이게 세진 않아. 키 큰 애는 그래도 세게 때리더라.
와.
되게 돌려서.
큰 애는 치는 거 좋아하더만.
어. 그리고 언더가, 키 큰 애가 언더가 되게 좋아. 끝났어.
아! 실수 안 된다고.
이제 금방 들어가겠네. 이십사 대 십삼 같네.
아깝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안 돼. 더 이상 점수 차는.
<laughs> 마지막엔 체력 싸움이었구만.
아, 걸려, 걸려.
못 맞춰 이건 보람이 있구만, 쟤네들은.
아, 아까운데?
어때요?
금방 따라갈 것 같은데.
<laughs>
아까운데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
들어갔네.
와.
레이키에 맞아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풀리니까.
가자, 가자, 가자.
이거 끝나고 한 시니까
아, 밥, 먹, 밥 먹을 시간이네.
어, 밥 먹으러.
아, 멋있다. 아, 멋있다. 잘한다, 잉? 아줌마이?
너무 잘해. 어, 너무 잘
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가자, 가자. 점심 맛있게 먹자, 이기고. <laughs> 이기고 점심 맛있게 먹자. 템포 끊어주시고요.
저 반대쪽 여자분 막 째려본다, 막 이렇게 아까 전수영
<laughs> 그러니까 응원 shut up 시끄럽다고. 야, 우리 그 기억 안 나? 니랑 나랑 마지막에 했을 때 옆에서 자꾸 응원했었잖아.
누구였지?
마지막 했을 때. 아마 짜증 엄청 났었어. 와우. 그렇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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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
확실히 이십 대 여자애들
저걸 봤다니.
자연스럽게
여기에서 이길 방법은 강한 스매시?
그래도 그래도 좀 개인은 진짜.
그냥 내 느낌에. 저렇게 띄워주면 다 받을 것 같아. 아, 이렇게 이거, 이거를 유발하면 돼, 여기서는. <laughs> 저 실수를 유발하면 되는데.
아, 한 점만 딱 가면 되는데.
하나만 가자. 아, 아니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정신 차리시오. 둘 다 정신 차리시오. 아! 끝났습니다.